고려말 문신으로 공양왕 때 단양 부원군에 봉해진 우현보가 있다. 그는 정몽주와 더불어 기울어가는 고려를 지키려 한 충신으로 두문동 72현 중 한 사람이다. 1355년 공민왕 4년 문과에 급제하여 춘추관 검열이 된 그는 후에 정당문학에 이어 문화찬성사에 오른다. 또한 아들 오형제가 모두 과거에 급제하고 큰 손자가 공양왕의 부마가 되는 등 단양 우씨는 고려말 최고의 명문가가 된다. 하지만 고려의 국운이 기울자 가문은 큰 위기를 맞게 된다. 선죽교에서 참살된 정몽주의 시신을 거둔 이후 여러 차례 유배를 당하고 아들 오형제 또한 모두 유배에 처해진다. 이어 공양왕의 부마인 큰 손자는 공개 참살되고 조선 개국 후 세 아들은 유배지에서 곤장을 맞고 죽게 된다. 그러나 이방원과의 인연으로 2차 왕자의 난 이후 가문은 재기한다. 이방간이 이방원을 제거하려 한다는 사실을 미리 알려 두 아들이 정난 원종공신에 올랐기 때문이다. 시호는 충정이다.
고려 때는 과거 급제자와 과거를 관장하는 지공거가 스승과 제자가 되는 특별한 문화가 있는데요. 당시 이방원이 과거 급제할 때 지공거가 바로 우현보입니다. 그러니까 우현보는 고려의 절신이면서 또한 태종 이방원의 스승이기도 했습니다. 이런 인연으로 우현보의 아들 오형제 중 다행히 두 아들은 살아남아 태종의 공신이 되는데요. 이에 두 아들의 후손인 예안군파와 안정군파는 단양우씨 중 가장 번성하게 되죠.